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사실은 이제 식당업을 했었잖아요. 이제 식당업을 할 때는 저는 늘, 어, 뭐냐면은 정말, 어, 건강한 밥상, 어, 어떤 누구에게나 내 음식을 먹었을 때 이 음식으로 인해서 행복을 찾고 건강을 되찾았으면 좋겠다라는 이런 의지로 제가 조미료를 쓰지 않는 식당을 경영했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식당을 찾았을 때 음식이 참 건강한 음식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런데 정작 아, 제가 이렇게 건강한 밥상을 차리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오히려 병을 얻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손목에 터널 증후군도 오고 여러 가지 질병이 오면서 결국은 식당을 접게 됐는데, 어, 제가 식당을 할 때는 그냥, 어, 늘 사람들이 사장님, 사장님 이렇게 부르긴 했지만, 어, 이 사장님이란 단어가 아주 평상적으로 일상적으로 쓰여, 쓰여지는 이런 용어였어요. 그런데 제가, 아, 우연찮은 기회에 지금 현재의 우리 디톡 제품을 만나면서, 어, 우연찮은 기회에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 사업을 진행하면서 저는 건강한 식단을 생각하지 않고 정말 내가 먹고 싶은 걸 다 먹어가면서, 어, 우리, 어, 메타파워 해독 제품으로, 어, 내 건강을 디톡한다는 개념으로 먹었거든요. 먹으면서 건강을 되찾다 보니까 지금 현재는 제 건강도 찾고, 그리고 두 번째 뭐냐면은 경제적인 여유도 가지게 되었고, 세 번째 결론적으로 뭐냐면 지금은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사장님이라고 호칭도 하고 여러 가지 예, 용어로 저를 이렇게, 어, 부르기도 하지만 결국은 뭐냐면 저를, 보, 저를 보는 모습이, 어, 굉장히 부러운 이 시선으로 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어, 나름대로 제가 성공한 여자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현재 하, 하는 일에 굉장히, 어, 뿌듯하고, 어, 만족하고 있습니다. 웨이크 사업의 매력은, 어, 우리 웨이크 사업의 매력을 들자면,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현재 우리 와인코리아에, 어, 소속되어 있는 사업부라는 거. 어, 어, 이 와인코리아의 사업부로서 첫째 뭐냐면, 어, 우리가 안전하게 우리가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는 거. 여기에 굉장히 큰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어, 우리 와인코리아 웨이크 사업부에서는 정말 우리 좋은 제품, 어, 특히 우리 윤태림 대표이사님이 추구하는 게 뭐냐면, 어, 진짜 좋은 제품으로 한국에서 한번 승부를 내보겠다는, 어, 이런 의지를 가지고 하시다 보니까 질 좋은 제품을 계속 론칭해 주는 게 웨이크 사업부의 매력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어, 현장에 나가서, 어, 좋은 제품으로 어디에서나 고객을 대할 수 있으니까 당당하고 자신 있게 누구에게나 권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사실은 이제 식당 아줌마로 있다가 어, 처음 이 해독 제품을 만나서 어, 네트워크 사업을 하게 되었잖아요. 제가 처음 이제 식당 사업을 하다가 어, 해독 제품을 만나서 제가 건강을 회복하면서 이 다단계라는 이 네트워크 사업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처음 네트워크 사업을 할 때는 정말 멋모르게 했어요. 어, 멋모르게 해서 정말 미친 듯이 하면서 아, 제가 그때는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어디에서 하든 나만, 나만 열심히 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열정을 다했거든요. 그런데 시간 속에서 어, 한국 네트워크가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많은 열정을 쏟았던 회사에서 제가 떠나게 되었고, 또 예, 두 번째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또 열심히 해봤으나 역시 어, 씨이오의 마인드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어, 또다시 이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럴 때 제가 와인코리아를 만나게 되었는데, 아, 사실은 이제 이렇게 와인코리아에 와서 제가 제일 좋은 게 뭐냐고 하면은, 첫째, 제가 처음 와서 우리 윤병 대장님께 어, 질문도 했었어요. 회장님, 초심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 회장님이 웃으시면서 이런 대답을 하셨어요. 어, 초심요. 초심은 시간이 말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그 답에 너무나 큰 의미를 담았다는 걸 알면서, 아, 그래, 맞아. 초심은 지금 말하는 게 아니야 하면서 대답이 심상치 않아서 저는 와인코리아를 해야 되겠다는 결정을 내렸거든요. 그런데 어, 제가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와인코리아의 창업주 윤병 대장님의 정신세계 철학이 너무나 좋고요. 그리고 어, 우리 젊은 씨이오 어, 윤태림 대표님이 진취적으로 어, 우리 웨이크 사업부를 리드해 가시는 모습도 너무 좋고, 거기에다가 정말 열정적으로 우리 사업자들을 도와주는 박종건 대표 사업자님 너무 정말 열정을 다해서 어, 사업을 어, 리드도 해 가시는 게 너무 우리가 어, 사업을 하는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음, 저는 어, 어디 한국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네트워크가 바로 와인코리아다. 그리고 와인코리아 웨이크 사업부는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첫째, 어, 회사 좋고, 두 번째, 어, 시스템 너무 좋고, 세 번째, 함께하는 사람들도 좋고, 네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너무 좋은 제품이라 어, 어디에 내놓아도 하나도 어, 진짜 뒤지지 않는 이런 우수한 제품으로 정말 우리가 팔아야 되는 제품이 아닌 저절로 팔려나가는 제품을 취급할 수 있어서 우리는 사업을 확장하는데 아주 어, 용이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와인코리아와 함께라면은 반드시 모두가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첫째 뭐냐면은 회사가 안전한가? 두 번째, 정말 내가 혼신을 다해서 열정을 다했을 때 그의 대가, 보상을 정확히 받을 수 있는가? 아, 세 번째, 진짜 내가 열심히 다했을 때 내가 추구하고 목표를 하는 그 시점에 도달할 수 있는가? 한마디로 말해서 꿈을 이룰 수 있는가? 그걸 잘, 어, 살펴보고, 어, 제대로 알아보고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나도 빠짐이 없는 게 저는 와인코리아라고 생각합니다. 와인코리아에서 이루고 싶은 꿈은요, 음, 최고의 성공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 좋은 환경에서, 어, 최고의 성공자가 안 되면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첫째, 회사, 두 번째, 제품, 그리고, 어, 모든 보상 플랜 아주 좋기 때문에, 어, 함께하는 사람들이 또, 어, 너무 좋아요. 여기는, 어, 언제든지 와인코리아 오면은 가족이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즐기는 사업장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함께하는 모든 파트너 사장님과 함께, 어, 꼭 성공의 자리에서, 어, 정말 멋지게 한번 행복하게 누리고 싶습니다.